휴대폰 계약서를 작성할 때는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고 나서 서명해야 합니다. 약정기간, 요금제, 위약금, 할인 반환금, 할부기간 및 수수료, 가입한 부가서비스, 휴대폰 할인 가격인 공시지원금 및 이동통신료 25%를 할인하는 선택 약정 할인, 기타 혜택에 대한 내용들이 명시되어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만약의 경우를 위해 계약서를 받아 잘 보관해두세요. 계약서에 적힌 기기 할부 원금이 얼마인지, 계약서에 기재된 부가서비스와 현재 사용 중인 부가서비스 기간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일정 기간 동안 무료인 부가서비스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요금이 청구되니 원하지 않으면 기간을 확인하고 해지 신청을 하세요. 약정 기간 내에 이사 등을 고려할 경우 특히 위약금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계약서를 확인하지 않아 이미 완납한 휴대폰 기기를 할부 결제로 중복해서 지불한 경우도 있으니 계약서 확인은 정말 중요하다는 것 아시겠죠?